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그곳 사람들이 예수이신 줄을 알고 그 근방에 두루 통지하여 모든 병든 자를 예수께 데리고 와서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우리가 예수님께서 어떤 이적들을 행하셨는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이 십사 장에서는 예수님이 이 땅에 천국을 베풀어 주시는 그런 이적들을 행하시는 내용들이 나옵니다. 사실 이렇게 본문들을 쭉 보면 예수님의 이적과 관련해서 크게 두 가지 기적이 나오고 지금 이 오늘 본문처럼 보편적인 결론적인 치유와 관련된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끝으로 하면 뒤에 다시 두 가지 중심적인 기적이 나오고 다시 치유와 관련되어 있는 일반적인 결론 선포니, 선포가 나오는 그런 방식으로 본문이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을 일단은 본문 자체가 담고 있는 내용을 먼저 살펴보고 그 다음에는 앞에 나왔던 기적들과 상관해서 본문 내용을 조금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삼십사 절에 보면 그들이 건너가 이렇게 돼 있죠. 앞부분이 배를 타고 예수님이 가시는 장면이었습니다. 그 바다를 건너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게네사렛 땅에 이르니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장소는 게네사렛 땅입니다. 앞에 나왔던 기적을 생각해 보시면 처음에 오병이어 기적은 빈들에서, 그 다음에 두 번째로 풍랑을 잔잔케 하셨던 사건은 바다에서. 이게 사실은 늘 살고 있는 거쳐가는 그런 장소들이기는 하지만 별로 이렇게 녹록하지 못한 곳들이었습니다. 반면 지금 나오는 게네사렛 땅은 그래도 풍성한 땅입니다. 평야가 있고 곡식이 있고 그래서 별다른 문제가 없는 그런 곳인 거죠. 자, 삼십오 절에 보면 그곳 사람들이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뭐 당연히 어, 갈릴리 사람들이겠죠. 그곳에 있던 사람들이 어, 어떻게 행동하고 반응하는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로는 예수이신 줄을 압니다. 그러니까 주님을 알아보는 거예요. 두 번째로는 그 근방에 두루 통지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모든 병든 자를 예수님께로 데리고 오죠. 그러니까 여기 이 근, 근방에 있던 사람들이 어떻게 했느냐면 예수님을 알아본 거예요. 그리고 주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 또 어려움을 갖고 있는 사람들을 다 이제 데리고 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데리고 와서는 어떻게 했는가? 삼십육 절에 보시면 다만 예수의 옷자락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그러니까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간구하는 거죠. 안 되면 옷자락이라도 만지게 해달라 이렇게 간구를 합니다. 그래서 결과는 어떻게 되었느냐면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얻으니라. 결국 예수님께서 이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이들의 질병을 고쳐주시는 그런 기적을 행하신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떤 특정한 질병을 갖고 있는 한두 사람만 고침을 받은 게 아니라 병자들을 예수님이 고쳐주셨다. 또 믿음을 갖고 주님께 찾아 나온 사람들이 문제를 해결받았다. 구원을 받았다. 이런 내용을 이제 총괄적으로 결론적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시면 일정 부분은 앞에 나왔던 것들보다 조금 더 귀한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령 오병이어 기적을 생각해 보시면 사람들이 예수님께 빈들로 찾아 나왔죠. 그때 주님께서 병자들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그때 병자들을 고쳐주실 때 사람들이 원래 목적이 아, 나는 예수님을 찾아가서 병을 고쳐야지 이러고 찾아 나왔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병자들도 주님을 찾아 나온 것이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고쳐주시죠. 어, 또 예수님께서 풍랑을 잔잔케 하셨던 바로 직전에 나왔던 사건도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이 바다 위를 걸어오시잖아요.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막 유령이라고 소리를 지르고 비명을 질러대죠. 근데 여기를 보면 이 게네사렛 땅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아봅니다. 그리고 뚜렷한 목적을 가져요. 내가 예수님께 찾아가면 주님이 내 질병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 또 나뿐만이 아니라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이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찾아가는 그런 행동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점에서 보면 앞에 나왔던 일반적인 치유보다 훨씬 더 조금 더 나은 믿음, 조금 더 나은 행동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또 이것을 앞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셨던 천국 비유와 관련해서 생각을 해보자면 예수님께서 천국을 어떤 사람이 얻는지를 말씀을 하시면서 밭에 감추인 보화 비유를 하셨죠. 그냥 처음에는 그냥 갔는데 보니까 거기에 보화가 감춰져 있었던 거예요. 그걸 발견을 하는 사람. 또 값진 진주를 찾는 장사와 관련된 비유도 하셨죠. 원래 찾고 있다가 값진 진주를 찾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게서 해결책을 찾은 거예요. 어디에 보화가 있는지, 무엇이 값진 것인지를 알고 있고 분별하고 있고, 그래서 거리가 가깝건 멀건 예수님을 찾아가는 그런 행동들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님께 은혜를 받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과정을 놓고 보면 사람들도 믿음을 품고 주님께 나아가고 있고 주님께서도 그들을 거절하지 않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 본문 내용 자체가 단순하고 명쾌해서 우리도 살면서 이런 여러 종류의 어려움들이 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 문제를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갖고 나아가면 주님께서 해결해 주시고 또 구원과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그런 메시지를 이 사건이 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사건을 앞에 나왔던 사건들과 관련시켜서 일종의 결론으로 보자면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말씀을 좀 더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드리는 말씀은 어찌 보면 조금 복잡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쉽게 들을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여러분, 앞에 나왔던 오병이어나 또 예수님 풍랑을 잔잔케 하신 사건을 제가 설명을 하면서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 크게 보면 이 두 종류의 기적들은 각각 각기 다른 두 개의 기적들이 붙어있는 사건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령 오병이어 같은 경우에는 오병이어가 중요한 사건이고 유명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만 보지만 사실은 원래 예수님께서 빈들에 계셨고 그리고 사람들이 찾아왔을 때 예수님이 그곳에 있었던 병자들을 고쳐주시죠. 질병을 고쳐주시는 그런 일반적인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또다시 두 번째 기적을 행하신 게 오병이어 사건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질병을 고쳐주시는 것, 오병이어 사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뒤에 나오는 어, 사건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 풍랑을 잔잔케 하셨던 사건도 잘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이 제자들을 배 타고 가러 가신 다음에 제자들이 곤란함과 어려움에 빠지게 되니까 어떻게 하셨냐면 첫 번째로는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시죠. 그러니까 바다 위를 걸어서 오신 것은 어찌 보면 일반적인 기적을 행하신 것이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제자들이 어, 이 베드로가 바다를 걷게끔 하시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풍랑을 잔잔케 하십니다. 그러니까 세부적으로 보자면 바다를 걸어오신 기적과 풍랑을 잔잔케 하신 기적, 두 가지 종류의 기적이 붙어 있는 거죠. 오병이어도 치유 기적과 오병이어, 그리고 바다 위를 걸으신 기적과 풍랑을 잔잔케 하신 것, 이렇게 두 가지가 이제 붙어 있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어 있는 두 가지 사건들은 약간 좀 다른 특징을 갖고 있는데 뭐냐면 먼저 나오는 기적은 일반적인 기적입니다. 질병을 고쳐주셨잖아요. 그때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뭔가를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냥 예수님의 보편적인 일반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그런데 오병이어 사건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믿음을 가질 걸 요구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문제들, 너희가 갖고 있는 문제, 주변 사람이 갖고 있는 문제를 너희가 해결을 해줘라. 예수님께서 결국 해결해 주실 것인데, 그래서 적극적으로 보자면 내가 하는 것처럼 너도 해라. 내가 천국을 확장시키는 것처럼 너희도 확장시켜라. 이렇게 제자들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시는 그런 기적이에요. 바다 위를 걸으신 것도 마찬가지여서 바다 위를 걸어오신 것은 일반적인 환경 상황에 대해서 주님이 기적을 행하신 것인데 그 뒤에 보면 베드로에게 걸어오라고 하시죠. 베드로 너도 내가 하는 것처럼 하라. 그래서 결국 그들이 만났던 풍랑의 문제를 예수님이 하시는 것처럼 제자들이 해결할 것을 요구하시는 그런 종류의 기적을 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나눠서 놓고 보면 지금 여기 나오고 있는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이 기적은 어떤 종류의 기적이냐면 뭐 누구나 봐도 다 알 수 있죠. 이거는 명확하게 제자들에게 뭔가를 요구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그냥 일반적인 질병이 있을 때에 그것을 주님이 고쳐주신 것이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아, 니네도 가서 질병을 고쳐봐라. 아니면 내가 하는 것처럼 너희도 해라. 왜 너희는 나를 향한 특별한 믿음이 없느냐. 이런 말씀하시는 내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정리하자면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엄밀하게 말하자면 지금 나오고 있는 삼십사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예수님이 행하신 이 기적, 이게 일종의 결론이라고 놓고 본다면 지금 한 가지 결론만 나온 거예요. 다시 말씀을 드려요. 오병이어는 일반적인 질병 치유와 제자들에게 믿음을 요구하시는 오병이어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내용은, 오늘 읽은 이 본문 내용은 일반적인 질병을 치유해 주시는 결론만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뒤에 뭐가 나와야 조금 더 풍성하고 온전한 내용이 되냐면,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사람들이 질병을 고쳐주거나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동일하게 닮은 모습으로 행동을 해서 천국을 확장시켜 나가는 그런 무언가를 했다, 이런 내용이 나오면 더 훌륭하겠죠. 근데 그런 내용은 아쉽게도 안타깝게도 없습니다. 아마 아직 그런 행동을 하지 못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기적은 매우 훌륭한 사건이고 아주 좋은 사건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완벽한 결론이다 혹은 예수님이 원하셨던 완전한 모습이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제가 예전에 설교할 때는 이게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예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수학 공부를 할 때 산수부터 이제 시작을 하잖아요. 저도 지난 주일에 우리 희재를 앞에 두고 요즘 뭐를 배우고 있니? 예전에는 사 학년 이 학기 때 방정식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이제 어려워지기 시작한다, 이제 이런 얘기 했거든요. 방정식을 못 풀면 그 다음에 중학교 가면 이 차 방정식, 삼 차 방정식 나오면 그거 하기가 어렵고, 그게 안 되면 고등학교 가면 미분적분 풀기가 어렵다. 그러니까 지금 요때부터 수학 포기하거나 어렵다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초등학생이 수학 푸는 거, 중학생이 수학 푸는 거, 고등학생이 수학 푸는 걸 비교를 해보자고요. 초등학교 일 학년이 더하기 빼기를 합니다. 근데 얘가 더하기 빼기를 잘해요. 그래서 백 점을 받았습니다. 그럼 수학을 잘하는 거죠. 그런데 고등학생이 방정식도 풀 줄 알고 미분도 하고 적분도 할 줄 아는데 얘가 조금 시험을 잘 못 봐요. 그래서 고등학생이 미분 적분 시험을 봤는데 칠십 점이 나왔어요. 자, 그럼 점수만 놓고 보면 어떻습니까? 백 점이 높은 점수죠. 초등학생은 백 점을 받았고 고등학생은 미분 적분 풀면서 칠십 점밖에 못 받았으니까 점수만 놓고 보면 누가 공부를 잘한 거죠? 초등학생이 잘한 겁니다. 초등학생은 백 점이니까요. 그렇지만 우리가 초등학생이 고등학생보다 수학 실력이 더 있다고 말하진 않습니다. 초등학생은 더하기 빼기밖에 못해요. 더하기 빼기를 하는 것에 있어서는 백 점이지만 이 미분적분 풀면서 칠십 점밖에 못 받은 고등학생이 더하기 빼기는 할 줄 알거든요. 곱하기 나누기도 할 줄 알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본문이 나오는 건 그런 거예요. 예수님께서 천국과 관련된 기적을 행하시면서 모든 사람들이 특별한 믿음이 없어도 특별한 제자가 아니어도 주님께 찾아 나오기만 하면 자기가 갖고 있는 문제와 어려움을 해결받을 수 있는 그런 기적을 행하십니다. 이건 마치 초등학생이 더하기 빼기 하는 거랑 비슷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거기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시면서 풍랑을 잔잔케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요구를 하신다고요. 너희도 내가 하는 것처럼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 너희도 믿음을 가지면 그렇게 행할 수 있다. 그래서 너희가 천국을 확장하는 자가 되라. 이거는 고등학생이 미분적분을 푸는 거랑 비슷합니다. 근데 제자들이 그걸 온전하게 하지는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오십 점, 육십 점만 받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본문이 그런 점에서 보면 아주 훌륭하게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건이긴 하지만 예수님이 원했던 온전한 믿음을 보이는 그런 사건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래서 정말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여지껏 나왔던 기적들을 보면 우리가 단순히 이렇게 비교해 보는 것만을 통해서도 어, 사람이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는 문제와 어려움들이 다양한 종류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크게 보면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삶을 살면서 만나는 어려움, 고통, 문제, 죽을 지경 이런 것들은 두 종류로 만날 수 있는데, 하나는 일반적인 것이고 또 하나는 제자답게 살기 위해서 만나게 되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그러니까 가령 첫 번째로 누구 때문에 문제가 생겼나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내가 심판을 받거나 내가 고통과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건 누구 때문에 생긴 거죠? 나 때문에 생긴 겁니다. 여기 나오는 질병들은 누구 때문에 생긴 거죠? 나 때문에 생긴 겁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오병이어 때나 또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을 땐 누구 때문에 생긴 거죠? 예수님을 따라가다 만난 겁니다. 제자들이 만약에 예수님을 안 따라갔으면, 신앙생활을 안 했으면 그런 문제를 안 만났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문제 종류가 다릅니다. 문제 종류가 달라요. 또 누가 선택했는지를 잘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질병을 만났어요. 이거는 선택한 문제가 아니에요. 태어나면서부터 내가 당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을 따라가는 건 내가 선택을 하는 겁니다. 따라갈 수도 있고 안 따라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풍랑을 만나는 건 내가 예수님을 안 따라가면 안 만날 수 있는 문제예요. 질병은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든 안 따라가든 만나는 문제잖아요. 내가 어떻게 회피할 방법이 없단 말이죠. 또 언제부터 생겼는가? 내가 원래 태어났을 때부터 불신자로 살아갈 때부터 갖고 있던 문제인지, 예수님을 만나고 신앙생활하면서 만나는 문제인지. 그래서 이게 문제는 딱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어요. 하나는 본래적으로 내가 죄인이기 때문에 내가 피할 수 없는 그런 문제가 있고, 또 다른 종류의 문제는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제자답게 살려고 하기 때문에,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 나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시면서 문제와 어려움이 생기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도 조금 다릅니다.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아팠던 사람이 있다고 치자가, 치자고요. 피할 방법이 있나요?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당해야 됩니다. 아파야죠. 어떻게 할 겁니까? 다만 그 문제를 가지고 지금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찾아 나오면 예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곤 합니다. 반면 믿음 때문에 생기는 것, 예수님 따라가다 생기는 문제는 피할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예수님 안 따라가면 됩니다. 나 제자 안 할랍니다. 이러면 그 문제를 안 만나도 돼요. 예수님이 배 타고 바다 건너가라 말씀하셨는데 나 안 갈랍니다. 그러면 풍랑을 안 만나도 된다고요. 그러니까 버릴 수 있는 선택권이 나에게 있어요.
그 고통은 안 당해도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늘 고민을 하는 거예요. 살다가 믿음 때문에 제자답게 살려고 하다가 또 주님이 원하시는 직분을 맡겨, 맡겨주셔서 그거를 내가 감당하다가 그래서 어려움이 생기면 그건 그걸 포기해버리면 그 고통을 안 당해도 되니까 이걸 내가 버려야 되나? 그런 고민을 하게 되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어떤 어려움을 만났을 때에 사실 궁극적인 해결책은 다 똑같거든요. 내가 선택한 게 아니에요. 내가 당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에요. 질병의 문제든 환경의 문제든 다른 것들이. 그랬을 때에 그것을 온전히 들고 지금 이 본문에 나오는 사람들처럼 예수님을 찾아가야 됩니다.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이걸 해결, 해결해 주시고 이렇게 해야 돼요. 뿐만 아니라 내가 믿음 갖고 생활하려다가 만나는 어려움이 있을 때 그때 그냥 중간에 포기하거나 낙담하는 게 아니라 똑같습니다. 또 그 문제를 주님께 갖고 나아가는 거예요. 오병이어 때처럼 우리는 빈손이지만 주님께서는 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해주시면 우리가 받아서 나눠주겠습니다. 풍랑이 일고 있는 바다를 걷는 것처럼 우리는 풍랑을 보고 있지만 이게 우리를 집어삼키려고 하지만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께 걸어가면 주님을 의지하면 내가 예수님이 하시는 것처럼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이걸 해결할 수 있어요. 결국 궁극적으로는 똑같은 거죠. 어떤 종류의 문제에 대해서건 예수님을 꼭 붙잡고 어떤 문제에 대해서건 예수님을 신뢰하고 소망하고 그래서 구원을 받아 누리는 그게 성도가 또 제자답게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자, 말씀을 정리하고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다 보면 낮은 수준의 문제도 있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높은 수준의 문제도 있습니다. 누구나 다 당해야 되는, 불신자도 당하는 그런 문제도 있고 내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고상하게 살고 제자답게 살기 때문에 만나는 문제들도 있습니다. 근데 참 불행하게도요, 본문 순서를 놓고 보시면 제자들이 믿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살아도 그래도 모두가 당하는 낮은 수준의 일반적인 문제를 또 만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고 핍박을 당하고 박해를 당하고 그걸 어떻게든 믿음으로 해결하는 사람이 있다고 치자고요. 그럼 그 사람은 안 아픈가요? 그 사람도 질병에 걸립니다. 그 사람은 돈의 문제가 없나요? 그 사람도 일반적인 경제적인 문제를 또 만나곤 합니다. 그래서 삶을 살다 보면 어떤 문제는 낮은 수준의 문제 당연히 풀어야 돼요. 더하기 빼기니까. 어떤 문제는 좀 어려운 수준의 문제, 제자기 때문에 당하는 문제, 미분적분 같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미분적분 문제를 잘 풀어도 더하기 빼기 같은 문제가 계속 생깁니다. 계속 생깁니다. 제자답게 산다고 해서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너끈히 문제들을 해결한다고 해서 먹고 사는 문제, 자녀의 문제, 또 건강의 문제 이런 것들이 안 생기는 게 아닙니다. 계속 생깁니다. 그래도 그럴 때마다 지금 본문이 기록하는 것처럼 또 그 문제도 주님 앞에 들고 나오고 또 내가 제자답게 사는 문제도 주님 앞에 들고 나오고, 그래서 이 땅에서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고 구원과 은혜를 받고 천국을 누리고 살고 그런 모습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거 다 기억 못해도, 뭐 이렇게 설명이 복잡할까 싶어도 그냥 다 기억 못해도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문제가 어떤 종류이건, 그리고 그것을 내가 여지껏 어떤 방식으로 해결을 해왔건, 이미 해결했던 문제가 또 생기건, 여하튼 모든 어려움과 고통은 주님 앞에 들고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바라봐야 되고, 그러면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를 허락하실 것입니다. 모쪼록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가까이하고 주님을 믿고 의지하고 또 주님 앞에 기도하고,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귀한 천국을 이 땅에서 맛보고 누리고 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제가 있어도 해결되는 귀한 은혜도 날마다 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한두 번 해결하고 이제 더 이상 그런 문제로 고통당하지 않을 것이라 여겼으나 그 문제들이 또다시 우리를 찾아오는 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건강을 잃었다가 회복하고 경제적인 문제를 어려움 속에서 또 회복을 하고 해결을 받지만, 우리가 주님만 섬기고 주님만 따라가고 또 귀한 믿음의 생활에 골몰하는 과정 속에서도 또다시 건강이 또 경제적인 여러 어려움들이 우리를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가 넘어지거나 두려워하는 마음 갖지 말게 하시고 그 모든 것들도 다시 한 번 더 주님께 온전히 내어 맡기는, 그리하여 구원을 누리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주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시고 직분을 맡겨주셔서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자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이 행하시는 것처럼 우리도 행하는 자 되게 하시고, 주님께서 천국을 확장하신 것처럼 우리도 천국을 확장해 나가는 귀한 믿음의 제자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 성도들이 기도할 때에 주께서 은혜로 응답하시기 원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